네, 안녕하십니까. 제삼 강은 조금 어렵습니다. 제목을 한계비용과 사 차 산업혁명의 이슈라고 했는데요. 혹시 이해가 안 가실 수 있고요. 이해가 안 가시면 몇 번 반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이 강에서 설명했던 한계 개념을 통해서 말씀드린 대로 좀 심도 있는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이 강에서요. 한계적인 변화는 기존의 행동을 조금씩 추가 조정한다고 말씀드렸죠. 이 한계의 개념을 기업의 비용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기업의 비용에 적용해 보면 한계 비용이라는 것은 재화나 서비스를 한 단위 더 생산하는 데 들어가는 추가 비용입니다. 이래서 전통 경제학에서는 기업이 한계 비용과 한계 수입이 같은 곳에서 생산해야만 이윤의 극대화를 이룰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수많은 기업인들이 혁신을 통해서 이 한계 비용을 낮추려고 하고요. 이 한계 비용을 줄여서 더 싼 제품을 시장에 내놓으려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기업가 정신의 일부입니다. 자, 최근에요. 클라우스 슈밥이 주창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의 등장, 그리고 기존 시스템의 파괴를 특징으로 하는 사 차 산업혁명의 이슈의 한 부분으로 등장하는 것이 공유경제인데, 이 공유경제의 특징이 제로 한계비용 현상을 기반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어렵죠? 제로 한계비용이라는 말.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에어비앤비라는 미국의 스타트업 기업인데요. 여분의 남는 방에, 방을 임대하고자 하는 주택 소유자와 민박 희망자를 연결해주는 비즈니스 모델을 가진 회사입니다. 그런데 민박을, 민박 기능을 한 단위 추가하는 데 드는 한계 비용이 거의 제로입니다. 이런 소위 공유경제 비즈니스를 사용하는 스타트업 기업은 에어비앤비를 비롯해서 최근에 장난감이나 의료 대여를 하는 쪽으로도 확대 중입니다.
경제는 정지 상태에서 머무르지 않고 끊임없이 진화합니다. 이를 이해하시려면 확고한 개념 정립이 필요하죠. 한계 비용, 재화를 한 단위 더 생산하는데 틀어, 들어가는 추가 비용입니다. 오철 교수의 백초경제학이었습니다.
You're listening to Magic ninety-eight point nine.